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가 이 실제적으로 이제, 이제 완전 미분 방정식을 우리가 어떻게 풀 것인가? 자, 자, 이와 같이 mx, y dx 플러스 nx, y dy equal 영이라는 자, 이와 같은 완전 미분 방정식이 주어졌다라고 했을 때에 우리는 그 해의 모양이 지금 이렇게 fx, y equal c를 우리가 구하는 거라고 그랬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요 놈이 완전 미분 방정식이다라고 하는 말은 요 미분 방정식 요 좌변에 있는 것이 자, 어떤 함수 fx, y의 뭐다? 미분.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가 전미분에 해당된다라고 했죠. 그럼 요 좌변이 전미분에 fx, y의 전미분에 해당된다라고 했을 때에 우리는 요 m 부분은 partial f, partial x에 해당되고 요 m 부분은 partial f, partial y에 해당된다라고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partial f, partial x가 m이고 partial f, partial y가 n이라는 요 사실을 가지고서 우리는 뭘 찾아내면 된다? fx, y를 찾아서 그것을 임의의 상수 c라고 두게 되면 이것이 바로 요 미분 방정식이 뭐가 된다? 예? 해가 되어진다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요 좌변은 요 함수 f의 뭐다? 미분이고, 그리고 요 영이라는 것은 요 c를 미분한 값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 식은 분명히 요 방정식은 요 미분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 이렇게 우리가 출발한답니다. 물론 요 partial f, partial y 가지고 출발해도 상관없긴 한데 일단 우리가 partial f, partial x를 가지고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요게 미분 방정식이라고는 분명히 m은 분명히 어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변수 함수 fx, y의 x에 관해서 편미분한 것을 우리 m이라 한다겠죠. 그럼 요식 양변을 x에 관해서 뭘 해보자? 적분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 함수 f를 원래 함수 f, 정확하게 하면 x, fx, y를 x, 요것을 x에 관해서 편미분한 결과가 요 놈이기 때문에 요 좌변을 x에 관해서 적분을 하게 되면 분명히 fx, y가 살아나오죠. 다시. 그리고 자, 우리가 mx, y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x에 관해서 적분한다 표시를 해주고, 이제 실제는 이제 구체적으로 여기에 주어지면 실제로 적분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요 g, 우리가 여기서 적분 상수를 우리가 지와이라고 뒀다라는 이유는 뭘까요?
요것은 우리가 편미분한 결과를 뒤집어서 지금 적분해서 역으로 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fx, y 입장에서 우리가 소위 상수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겠죠? 우리가 y에 관한 함수 자체가 뭐다? 우리가 부정적분 상수로 이렇게 정해져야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왜냐하면 우리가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요식 양변을 x에 관해서 그러면 편미분해 보자는 거죠. 요 놈을 x에 관한 편미분하면 이렇게 됐죠. 요 놈을 x에 관한 편미분하면 요거는 어차피 상수니까 없어져 버리죠. 그리고 요것을 x에 관한 미분하면 편미분하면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변수 함수의 편미분한 결과를 다시 뒤집어 적분할 적에는 x에 관해서 적분한다 했을 때는 부정적분 상수를 gy, y에 관한 함수로 잡아줘야 되고 y에 관해서 뒤집어 적분할 때는 부정적분 상수를 gx, x에 관한 함수로 잡아야 된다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된 것을 우리가 기역이라고 뒀을 때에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게 이거죠. 그렇죠? 그러면 실제 문제를 풀다 보면 요거는 이미 이제 우리가 결정이 되죠. 구체적으로 mx, y가 주어지면 요거는 계산이 되죠. 그러면 이제 핵심은 우리가 그럼 요게 뭐냐는 거죠. 요걸 우리가 이제 알아내야 돼요. 요거만 알아내. 지와이를 구해서 기역에다 집어넣으면 우리가 원하는 fx, y가 결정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그것을 이제 요걸 찾기 위해서 일단 우리가 요 기역을 다시 이제 y에 관해서 y에 관해서 뭐 하자? 편미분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럼 요것을 y에 관해 편미분하면 partial f, partial y가 되죠. 자, 어, 그렇게 되어지고, 자, 요거를 우리가 y에 관해서 편미분하면 이제 요렇게 우리가 표시를 복잡하게 표시를 했는데 요것도 실제로는 여기는 계산이 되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요 값이 이제 실전에서는 실제로는 계산되어지기 때문에 요것도 얼마든지 실제로는 계산되어지는 값이니까 이건 신경 쓸 거 없답니다. 그리고 요거를 y에 관해서 미분하면 g prime y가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요게 뭐죠? 요게 partial f partial y라는 것은 요게 n이죠. n. 요게 요게 n에 해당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n이라고 하는 것은 요게 뭔지는 몰라도 요건 분명히 계산된답니다. 실제, 실전에서는. 요게 계산이 되어지는 어떤 값에다가 g prime y를 더한 거와 같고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요것을 g prime y에 관해서 풀면 요 좌변은 n이고 요게 뭔지는 모르지만 실제로는 계산된다겠죠. 요 값을 이항을 시키면 g prime y는 요렇게 표현되어지죠. 그러면 요것도 우리가 아는 값이고 요것도 실제로는 계산이 되는 값이기 때문에 g prime y가 여기서 결정이 됐다는 거죠. 그럼 요것을 니은을 했을 때에 이 g prime y를 니은을 y에 관해서 적분하게 되면 g prime y를 적분하면 뭐가 되죠?
지와이가 결정이 되죠. 그렇죠? 이 지와이 여기서 구해진다는 거죠. 이 지와이를 구해서 여기다가 집어버리면 우리는 뭐다? 지금 요 값이 결정되어진다는 거죠. 요 값이 결정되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 와이는 결국 이렇게 결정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요 에프엑스, 와이를 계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요 미분, 완전 미분 방정식 풀이 이거 전혀 암기할 필요 없습니다. 무슨 말이겠죠? 우리가 완전 미분 방정식이라고 했을 때에 여러분들이 이 미분 방정식이 완전 미분 방정식이라는 하는 뜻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함수 에프엑스, 와이에 관한 요 편, x에 관한 편미분한 값이 m에 대응하고 y에 관한 편미분한 값이 n에 대응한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요 에프엑스, 와이를 찾아가는 것은 대략적으로 이와 같은 방법으로 찾아간다 정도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실제 이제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풀어보는 게 제일 현명하죠. 자, 일단 우리가 요 미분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는데, 그러면 우리가 일단 미분 방정식을 우리가 주었을 때 이 미분 방정식은 완전 미분 방정식을 우리가 풀려고 하는, 풀라는 뜻이죠, 여기서는. 그럼 이게 이제 완전 미분 방정식이 되는지부터 확인해 보자는 거죠. 자, 먼저 이제 우리가 먼저 이 완전 미분 방정식인지 아닌지를 판별을 먼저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그리고 완전 미분 방정식임을 판별하는 방법은, 자, 요것을 우리가 뭐라고 했을 때에 m이라 하고, 요 부분을 우리가 n이라고 했을 때에 요 m을 m을 y에 관해서 편미분한 결과를 먼저 생각해 보자고 하죠. 요걸 y에 관한 편미분하면 요는 없어지고 y에 편미분하면 요게 이와이, y제곱을 미분하면 이와이니까 삼 엑스에다 이와이를 곱해버리면 육 엑스와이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요 n을 x에 관해서 편미분을 해보자는 거죠. 요것을 x에 편미분하면 요놈은 없어지고 요거 미분하면 육 엑스니까 육 엑스와이가 되죠. 그러니까 지금 m을 y에 관한 편미분한 결과하고 n을 x에 관한 편미분한 결과 서로 같죠. 그렇죠? 같기 때문에 일단 요 주어진 미분 방정식은 무슨, 자, 완전 미분 방정식이라는 사실을 일단 우리가 확인했죠. 그렇죠? 자, 그럼 완전 미분 방정식이 됐다는 사실로부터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자, partial f partial x라고 하는 이것은 요 m에 해당되죠. m. 요게 x의 삼 승 삼 엑스 와이의 제곱이라는 뜻이고, partial f partial y라고 하는 것은 삼 엑스 제곱 y 플러스 y의 삼 승이라는 소위 n에 해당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어, 에프엑스, 와이를 우리가 찾아보면 되죠. 그죠? 이게 뭐냐? 이걸 찾아보라는 거지, 이걸. 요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그럼 요걸 찾아서 이것을 임의의 상수 씨라고 두게 되면 그것은 요 미분 방정식이 뭐가 된다? 해가 되어진다. 이런 뜻이랍니다. 그러면 이제 그 출발 자체를 우리가 어디서 한다? 자, 요, 여기서 한다. 그죠? 요, 여기서. 자, 요, 요, 여기서. 그죠? 자, 요식, 자, 요식에, 자, 요, 요, 요식, 요식 양변을 뭐에 관해서? x에 관해서 뭐 한다? 적분을 해보라 그랬죠. 그러면 우리가 요것은 f를 x에 관해서 편미분한 결과인데 x에 관해서 적분해버리면 자, 원래 함수로 돌아오죠. 에프엑스, 와이가 된다는 뜻이고. 자, 요것을 이제 우리가 x에 관해서 적분하는 거죠. 그렇죠? 그럼 x 삼승을 x에 관해서 적분하면 사분의 일 x의 사승이 되어지고 요것을 x에 관해 적분하면 이분의 삼 x의 제곱. 자, 요 곱해진 상수에 해당되는 y제곱은 그대로 곱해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여기서 부정적분 상수에 해당되는 것을 x 입장에서는 지와이로 잡으면 되겠죠. 자, 요렇게 두고 우리가 요것을 우리는 뭐다? 기역이라고 해보자 이런 얘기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는 요 지와이를 뭐하다 지금 이제 계산하는 그 과정이 이제 필요하다는 거죠. 자, 무슨 말 알겠죠? 그럼 요 지와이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구할 것인가? 자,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지와이를 구할 때는 기역의 양변을 y에 관해서 편미분하겠죠. 그러면 여기서 한번 해보자는 거죠. 여기서 이제 요것을 뭐에 관해서? y에 관해 편미분을 한번 해보자. 그죠? 그러면 자, 요 좌변을 y에 관한 편미분하면 partial f, partial y가 되어질 것이고, 자, 요거를 우리가 y에 관한 편미분하면 요는 없어지고, 요걸 y에 관한 편미분하면 이와이가 되어지니까 결국 삼 엑스 제곱 y가 되어지겠죠. 그리고 g prime y죠. 그런데 요게 지금 뭐와 같죠? 요게. 요게 지금 삼 엑스 제곱 y의 삼승에 해당되죠. 그래서 지금 요 좌변에 해당되는 것을 요놈 우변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뭐라고? 삼 엑스 제곱 플러스 y의 삼승 이렇게 된다. 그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요놈 요놈은 똑같으니까 없어지고, 여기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값, 즉 g prime y가 y의 삼승이라고 계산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럼 요거를 이제 요걸 우리가 니은이라고 했을 때에 요 니은을 y에 관해 뭐 하자? 적분하면 되죠. 그죠? 니은을 y에 관해서 뭐 하면? 적분을 하게 되면 결국 지와이라고 하는 것은 사분의 일 y의 사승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는 여러분 적분상수를 붙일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우리가 상수 부분을 몽땅 다 몰아서 c라고 처리할 거기 때문에 굳이 붙이지 않, 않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우리는 뭐다? 지금 기역에 대입을 하면 뭐가 그죠? 에프엑스, 와이가 정해지죠. 에프엑스, 와이는 결국 사분의 일 x의 사승 이분의 삼 x의 제곱 y의 제곱, 자, 그리고 사분의 일 y의 사승 이렇게 정해지죠. 그죠? 자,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요 해라고 하는 것은 요 에프엑스, 와이를 뭐라고? 적당한 임의의 상수 c라고 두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분의 일 x의 사승 그리고 이분의 삼 x의 제곱 y의 제곱 그리고 사분의 일 y의 사승 이퀄 임의의 상수 c라고 이렇게 두게 되면 요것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뭐가 된다? 이 주어진 미분 방정식 해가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할 것은 보기 보니까 객관식 문제에서 주관식은 상관없고 객관식 보기 보면 이런 답이 없다는 거죠. 이런 답이 없고 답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다. x의 사승 그리고 육 x의 제곱 y의 제곱 그리고 y의 사승 equal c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얘도 역시 해가 되어진다는 거죠. 어차피 요 c라고 하는 거 상수니까 양변에 사를 곱하면 이 모양이죠. 그럼 요, 여기서 사 씨를 여기 c라고 어차피 상수니까 임의의 상수를 고쳐 쓴 거 상관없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도 해가 되고 이렇게 답은 어떻게 써도 상관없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자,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